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천팔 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 출연번호는 구 번, 십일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 보너스가 삼십삼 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이번 회차 역시 이열수가 이어가고 있네요. 십일 번이 이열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오, 육 개월치 이열수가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천 회차만 빠지고 나머지는 계속 이열수가 있습니다. 천칠 회차는 이열수가 세 개나 있었죠. 자, 이번엔 또 이십 번대가 없었네요. 나머지 삼십 번대 세 개, 사십 번대 두 개, 십 번대 하나, 단번대 하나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하신 번호 한번 살펴봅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삼십삼 번이 있었고요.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역시 삼십삼 번이 있었네요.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역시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이열수 예측은 십일 번이 중후미에 있었네요. 그러나 요건 이제 금요일 오전까지고 토요일 최종일을 보면은 우리 구독자 예측에서는 삼십삼 번과 구 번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지력 강자분들 역시 삼십삼 번과 구 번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 삼십삼 번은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모두 보신 번호가 삼십삼 번인데 삼십삼 번이 출연했네요. 그리고 세수 플러스 이제 꿈수에서 거의 다섯 수가 출연했네요. 어, 이십이 개 압축번호는 우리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구독자 예측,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 플러스 꿈수에서 제가 어, 아홉 수를 가져왔는데 꿈수에서 다섯 수나 출연했네요. 이야, 이번엔 대단합니다. 직전에는 꿈수에서 조금, 어, 부족했는데 이번엔 거의 완벽하게 다 출연했습니다. 구 번, 십일 번, 삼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여기서 없는 숫자가 삼십일 번만 없고 다섯 개가 우리 꿈수에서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꿈수 플러스 우리 구독자, 예지력 강자, 실전 강자분들 모두 더한 숫자가 요 이십이 개 압축번호인데 이십이 개 압축번호에서 구 번, 십일 번, 삼십, 그리고 삼십삼 번, 어, 사십일 번, 사십사 번 해서 총 여섯 개가 출연했네요. 어, 보너스 번호 삼십삼 번, 삼십일 번만 얻습니다. 야, 요거 거의 상당히 아깝네요. 삼십일 번이 올라왔으면 상당히 좋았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이 개 압축번호에서는 이 등 번호가 완벽하게 다 출연했습니다. 이번엔 정말 대단합니다. 아, 요 삼십일 번이었으면 상당히 좋았는데 삼십이 번이라서 이 등 번호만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요 통계에 잡히지 않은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어떤 분들이 또 어떤 번호를 예측해 주셨는지 한번 살펴보고 지나갑니다. 우리 황금대지님이 삼십삼, 삼십사 하셔서 삼십삼 번 적중하셨고요. 아단민도 역시 구 번, 십 번 하셔서 구 번 적중했습니다. 아기원님 삼십삼 번 적중하셨네요. 야, 우리 코코리님은 정말 대단하십니다. 삼 회차하고 한 번 딱 쉬시고 삼 회 연속도 적중하고 계십니다. 우리 코코리님 대단하십니다. 우리 꼬맹이님은 삼십삼 번 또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쭉 가서 우리 송명교님 역시 삼십삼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쭉 갑니다. 김갑주님 삼십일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고요. 어, 김정환님 역시 구 번 적중해 주셨네요.
그리고 정수고님 삼십삼 번 적중하였습니다. 거의 아홉 분이 적중하셨네요. 이번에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적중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삼십삼 번을 많이 예측하셨네요. 우리 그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아, 이번엔 그래도 조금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 삼십삼 번 우프님만 적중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십이 번을 두 분이 추천해 주셨는데 사십일 번이 출연했네요. 우리 아자 서희장님은 어, 삼십삼 번이죠. 삼십사 번이 아니고. 그리고 서수영님은 구 번입니다. 십 번이 아니고. 이렇게 하나씩, 어, 살짝 비켜간 것 같습니다. 우리 실전 강자분들은 한 분만 적중해 주셨고 나머지, 어, 예측 강자분들은 그래도 아홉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꿈수 한번 살펴봅니다. 꿈수에서는 제가 숫자를 제대로 가져왔네요. 요거는 이제 꿈수 풀이 영상에서 제가 주관적으로 가져온 그런 숫자입니다. 먼저 구 번이 출연했네요. 구 번은 돈을 뜻하기도 하죠. 이번엔 제가 상당히, 어, 예지력이 가는 그런 숫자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박스, 이제 가득 찬 박스 삼십 번도 출연했네요. 그리고 가득하다, 채워지다, 어, 그런 뜻을 사용하는 사십사 번도 역시 출연했습니다. 쭉 여기서 보면은, 어, 사십사 번이 유치원생도 역시 사십사 번을 뜻하고요. 그리고 돌아가신 분 중에서 여기 보니까 사십사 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도 역시 사십일 번 출연했네요. 상당히 많은 숫자들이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예지몽 열두 수 중에서는 야, 다섯 수를 제가 적중했습니다. 구 번, 십일 번, 삼십 번, 사십일 번, 사십사 번에서 아, 여기 보면 삼 등 숫자가 그대로 있네요. 삼십일 번이 없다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보너스 삼십삼 번도 없습니다만은 삼십일 번과 삼십삼 번 외에는 완벽하게 있었네요. 예지몽 열두 수에서, 어, 다섯 수가 출연했습니다. 삼 등 번호가 그대로 있었네요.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꿈을 아주 좋은 꿈을 잘 꾸신 것 같고, 제가 나름대로 또 숫자 가져오는 숫자도 예지력 있게 가져왔습니다. 다섯 수 출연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쏘스넷 반자동수입니다. 쏘스넷 반자동수에 볼 때, 이건 이제 중복수 삼십삼 번은 제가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아, 저는 이열수를 십육 번을 봤는데 십일 번이 이열이 됐네요. 팔 번과 십삼 번과 이 궁합이 좋은 숫자가 일 번, 삼 번인데, 야, 일 번, 삼 번이 출연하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예지몽수에서 두 수가 들어왔습니다. 예지몽수 네 수 가져온 중에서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아, 요거는 상당히 적중률이 높았네요. 자, 그리고 반자동 고정수는 요 쏘스넷 반자동수에서 제가 임의대로 가져와서 요거는 이제 조합을 한 것입니다. 어, 조합을 그래도 조금 잘 했네요. 요거 삼십삼, 사십일, 사십사를 똑바로 옆으로 놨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두 수, 두 수가 있었습니다. 요 뒷줄은 전체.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저는 상당히 좋은 성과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최종적으로 두 수, 두 수, 한 수 있었고요. 그리고 예지몽수에서 아주 많은 숫자가 출연했습니다. 삼 등 번호가 그대로 다 있었고요. 여기는 이 등 번호까지 있었네요.
이십이 개 압축번호에서는. 자, 이번에 이제 점점 좋아지리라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천팔 회차는 상당히 좋은 그런 성과를 할 수 있겠네요. 천팔 회차는 상당히 우리 구독자분들 아주 예지력 있게 잘 예상을 하셨고요. 또 꿈풀이도 좋은 꿈들 많이 꾸신 것 같습니다. 천팔 회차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래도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상당히 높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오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말입니다. 편안한 주말밤 되시고요. 자, 천팔 회차 복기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